이르면 오월 이십삼일부터 코로나에 감염되더라도 격리되지 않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모든 병원 의원에서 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정부는 코로나를 최고 수준의 격리 의무가 부여되는 일 급 감염병에서 제외하고 이 급 감염병으로 단계를 내립니다. 치료비도 본인이 부담하게 되는 등의 일반 의료체계로 전환이 됩니다. 정부의 코로나 방역대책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돈 되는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월 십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 완전히 해제되며 일상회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년 일 개월 만에 되찾는 일상이 반갑지만 여전히 코로나 일일 확진자가 십만 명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트 오미크론에 시동을 걸고 있는 정부의 일상의료체계 회복 상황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코로나 감염병 등급이 낮아지고 있지만 후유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혹시 코로나 확진 후 후유증이 있으신 분들은 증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감염병 등급. 현재 코로나 감염병은 일 급 감염병으로 지정되어 있으나 정부는 사월 이십오일 코로나십구를 일 급 감염병에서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일 급 감염병은 바이러스성 출혈열인 에볼라, 사스, 메르스 등이 있으며 이 급 감염병은 결핵, 홍역, 콜레라, 수두 등과 같은 질병입니다. 코로나 이 급 격리. 앞으로 코로나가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되면 격리 의무가 없어지게 됩니다. 확진자는 독감에 걸렸을 때처럼 개인위생수칙을 준수하면서 일반 의료체계를 이용하면 됩니다. 코로나 치료비. 코로나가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한 이후 코로나 확진자는 격리하지 않기 때문에 생활비, 유급휴가비, 정부 지원 치료비 등이 모두 지원되지 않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코로나 외래진료와 입원 치료 시 발생하는 병원비가 무료였지만 앞으로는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환자 본인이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앞으로 코로나 검사와 진단은 민간의료기관을 이용하셔야 하며 육십 세 이상과 요양병원 관련 종사자 등 고위험군의 피씨알 검사는 관할보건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코로나 재택치료. 코로나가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되면 의무격리가 없고 본인 스스로 의료기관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택치료의 개념도 없어집니다. 코로나 이 급 감염병 시행. 코로나 이 급 감염병에 준하는 의료관리, 방역체계는 오월 이십삼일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에 코로나를 이 급으로 지정하여 발표할 예정입니다. 발표 후 사 주간은 단계적으로 의료체계를 전환하는 준비를 하고 오월 이십삼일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 대처 방법이 달라집니다.
이번 코로나 대응체계 변화는 방역 완화가 아닌 코로나와 함께 안전한 일상을 재개하고 일상적인 진료체계를 갖추기 위한 새로운 시작이라고 보여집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일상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모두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돈 되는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